사람은 누구나 한 번 사는 인생을 복되게 살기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복된 삶을 살 수 있을까? 다윗이 깨달은 것은 열심도 아니고 노력도 아니고 지혜롭게 사는 것이 복된 것이라 알게 됐습니다. 사람은 똑똑한 게 잘난 줄 압니다. 아닙니다. 지혜로워야 잘난 겁니다. 인생 살 때 멀리만 해도 내 인생이 복이 되는 사람은 멀리 하십시오. 남의 허물 뒤집어내서 공격하고 무너지게 하는 거 하지 마십시오. 말로 남을 해하지 마십시오. 힘들어도 떠나가지 마십시오. 자, 1편은 시편의 원론을 얘기합니다. 주제. 2편부터 13편까지는 사례를 얘기하면서 그런 사람 절대로 되지 마. 그런 사람이 너에게 행동할 때 지혜롭게 대처해. 어떠한 형태이든지 간에 너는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움을 구해. 오늘 14편은 결론입니다. 오늘 내용의 결론은 신경 쓰지 마. 언젠가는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게 될 거고 야곱과 이스라엘 택한 사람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너가 승리를 선포하게 될 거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하나님에 대한 부정은 어리석다. 하나님 어디 계셔? 하나님 안 계셔. 살아계신다면 이럴 수 있어? 이런 말 내뱉지 마십시오. 그런 생각이 마음속에 들면 왜 이런 생각해 내가? 하고 생각을 쳐버리십시오. 왜 하나님 없다는 생각이 어리석은 생각일까요? 선택입니다. 없다 있다도 고르는 건데 없다라는 걸 선택하는 건 미련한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틀린 문제를 잡아낸 겁니다. 틀린 겁니다. 하나님 계시는데 안 계신다고 말하는 건 틀린 겁니다. 못 느낄 수 있습니다. 자기가 못 느낀다고 없는 건 아닙니다. 경험한 사람이 있고 경험 못한 사람이 있을 때 경험 못한 사람이 경험한 사람의 경험을 부정하는 건 바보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거는 큰 잘못된 선택입니다. 왜 잘못된 선택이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순간 이게 어떤 선택이냐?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인도 안 받겠다는 얘기입니다. 나 혼자 살겠다는 말입니다. 내 인생길 순례길이 아니고 내 마음대로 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선한 목자가 함께 가자, 내가 있다 손 내밀 때 있다라고 고백하는 건 뭐냐면 같이 가자는 고백이고 안내해달라는 고백이고 내가 힘들 때 나 좀 안아달라는 고백입니다.
선택을 그 선택해야지. 어떻게 인생길을 혼자 가겠다고 말합니까? 하나님 어디 계시자 이렇게 말하지 말고 여호와여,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내 목소리를 들어달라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하나님 없다고 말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어리석어지면 악해집니다. 선한 목자 하나님 부정하고 양이 혼자 살겠다? 큰일입니다. 이제 방황의 길만 가면은 그래도 다행입니다. 찾는 거니까 방종의 길로 갑니다. 잘 기억하셔야 될 게 내 생각대로 가는 게 아니고 실제로 주변 소리 때문에 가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가는 게 아니라 악한 자의 소리가 내 인생을 이끌고 시작하면서 방황이 방종의 길로 가는 가운데 2편부터 13편까지 나오는 악한 일을 내가 마음대로 행하게 됩니다. 근데 심각한 게 뭐냐면 그 일을 행하면서도 잘못인 줄 전혀 못 느끼고 더 신바람나게 걸어가는 거는 미련한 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리석은 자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말씀이 없어서 다른 소리 따라가다가 그 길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모르고 들어가서 마지막까지 모르게 되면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리석음은 악해지니까 어리석은 길은 처음부터 들어가지 말아야 돼요. 그래도 다행히 귀가 열려 있으면 누군가가 책망하는 소리를 듣고 돌이킬 수 있다면 다행입니다. 그런데 들을 귀까지 없어지면 큰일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뭐냐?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를 찾으신다. 우리 하나님이 교회 다니는 사람 찾는 게 아니라 목사를 찾는 게 아니라 시편에 맞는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냐? 너 남은 기간 동안이라도 살아계시고 보고 계시는 거 아니야? 이 질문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의 얘기가 뭐냐? 소돔과 고모라가 망하게 된 것이 악한 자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의인이 없기 때문에 했던 것처럼 여호와를 찾는 사람이 적어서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최소한 내 가정에서라도 나만이라도 나 하나를 봐서라도 하나님의 축복이 이어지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우리 교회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갖게 된다면, 조금이라도 예수를 닮아가는 교회로 바뀌어갈 수 있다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가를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어서 하나도 없어. 현실이 그렇답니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 포기할 수 없어서 다윗의 시를 통해서 지금이라도 하나님 인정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거 알고 그리고 삶의 변화를 받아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어리석은 길 가지 말고 구원받는 길로 돌이켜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마침내 너는 기뻐하고 즐거움으로 인생을 끝내야 되지 않겠냐? 자, 14편까지 잘 왔습니다. 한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살아계셔.
그러니 복 있는 삶을 살아. 하나님 살아계심을 못 느끼고 사는 사람들 별로 신경 쓰지 마. 너는 신경 써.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너에게 임할 거야. 이게 느껴지면 복음을 전해. 인천과 부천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어느 때든지 나는 주만 바라봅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고 또 날마다 그 모습이 나아지는 예수 닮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